인천일보 티비에서 이 전이 남았다고 해서 이 추석 전이 남았다고 해서 이 전 가지고 이 남은 음식을 활용해서 이 뭔가 요리를 좀 만들어 볼 수 없을까 해가지고 또 이 시청자 여러분들께 또 꿀팁을 전해드릴까 해서 이 요리를 또 준비해봤습니다. 프로 주부시고요. 네, 인천일보티비 이 유지영 피디가 오늘 제 옆에서 이 도움을 주시겠습니다. 네, 이 간단하게 재료 소개 좀 해주시죠.
안녕하세요. <laughs> 제가요?
네.
전 있고요. 무, 양파, 고춧가루, 간장, 새우젓, 다진 마늘.
사실 뭐 이렇게 재료가 많이 필요하진 않은 것 같아요. 워낙에 또 전에도 많이 간이 돼 있기 때문에 그냥 국물을 낼 수 있을 정도로만 이제 이 양념을 갖춰놨는데, 그럼 일단 재료 손질을 먼저 한번 좀 해보도록 하죠.
무를 네, 이렇게 <laughs> 자르는 거 맞죠?
물을 그어, 어, 예. 예, 예, 예. 한번 일단 잘라, 예, 자르고 한번만 뭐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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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.
이렇게
우리가 이렇게 조림 먹듯이 아시죠? 조림. 그래서 일단 좀 자를 때 이거를 조금 얇게 썰어야 이게 뭐랄까 좀 잘 익죠, 그렇죠?
너무 크게 썰었네요.
예. 아니요, 이렇게 해서 넓게 해서 이제 냄비에 좀 깔아주는 용도로. 그래서 손질이 다 됐으면 이거를 이렇게 냄비에 이렇게 올려줍니다. 네. 여기다가 이제 물을 부어줘야죠.
무를요?
예, 예, 이거를 미, 미리 좀 이 무가 안 익기 때문에 좀 끓여 놓은 상태에서 다진 마늘을 한 두 스푼 정도, 새우젓을 한 두 스푼 정도 넣어주면 좋다고 하더라고요.
벌써요? 아, 미리 끓여, 끓일까요? 새우젓은 왜 넣는 거죠?
짠맛, 짠맛.
짠맛?
예.
음,
제, 사실 이 굵은 고춧가루는 색을 내는데 많이 쓰죠. 그렇기 때문에 한 세 스푼 정도 넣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.
많지 않을까요?
아, 그런가요? 그럼 일단 두 스푼 정도 넣어보고. 네.
제가 요거는 잘 알아요.
네.
그래서 약간 이렇게 사선으로 네, 주부 사 단의 스킬.
아, 부채 모양으로. 오, 오 단 정도 될 것 같은데요.
네, 그럴까요?
네.
이것도 균등하게 해야겠죠?
네.
이렇게 쏙 바꿔서 이렇게 사선으로.
어우, 굉장히 역시 이 아무리 이 요리를 잘 안 한다 하더라도 주부는 주부네요. 자, 이번에는 대파 해보겠습니다. 이 파하고 이 양파에서는 이 단맛을 내주기 때문에 이 단맛 좋아하시는 분들은 설탕 간을 하기보다는 이렇게 양파로 간을 해주면 좋습니다. 그냥 먹어도 맛있는 전이 이 전을 이 찌개로 됐을 때는 얼마나 맛있는지를 알아야 되기 때문에 저는 사실 이게, 이게 입속에 음식이 있어서 이 전찌개를 요리한다는 게 사실 전 사실 좀 이해가 안 갔어요.
네.
저는 그냥 먹으면 되는 건데 이거를 왜 전이 남았다고 왜 이거를 찌개를
남을까? 저는 근본적인 원인이 들죠. 전이 과연 왜 남을까?
그치, 일단 남지도 않을 뿐더러 남아도 다시 뭐 데워 먹으면 되는데 그렇죠. 나 하라고 해서 하긴 하는데
음, 일단 남으시면 한번 해보시고. 볼게요, 그러면.
네, 한 뭐 드셔보시고.
어릴 때는 꼬치전을 참 좋아했는데
아, 이거 꼬치전.
꼬치라고 하면 안 되나요?
아니, 상관없죠. 꼬치라고만 안 하면 돼. 이렇게.
음.
음. 아, 계속 되게 씹으면서 말을 해서 좀 그런데.
아, 에이에스엠알로 할까요?
<laughs> 갑자기요? <laughs> 전 에이에스엠알은 약간 최초인 것 같아요.
네, 단무지가 들어가서.
아, 단무지 열었어요.
편집할 거니까.
양파를 먼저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생양파는 안 드시죠?
네, 생양파는 네.
네.
드셔보시게요?
아니, 아니. 봤는데 이게 어, 손이 크시네요.
부담되지 않으시던가요?
저는 사실 부담보다는 어차피 내가 편집할 건 아니니까.
네. 아, 그래요?
<laughs> 네, 그냥 전이나 먹자. <laughs>
전 하나 더 먹을까요? 그런 의미에서.
뭐 드시고 싶으세요?
저 동그랑땡이 하나 땡기는데, 네.
동그랑땡 하나 드시고, 저는 호박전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.
호박전, 아, 혹시 요, 요만한 거.
<laughs> 음, 음.
그냥 한 입에.
아, 호박전 맛있다. 자, 한번 국물 맛을 한번 봐주시죠. 밍밍하죠?
네.
네, 아까 제가 일단 한번 넣어볼게요. 이게 고춧가루 넣고 끓고 있기 때문에 전을 이제 올리면 될 것 같아요. 네, 보글보글 소리가. 아,
약간 뭔가 이 퍼센트 부족한 맛이 적. 아, 아, 매실청이 있어요.
아 매실청이 있어요?
네.
회사에 매실청이 있어요?
네, 있어요. 맛을 주지 않을까요?
네, 한 두 스푼 정도를 한번 넣어보면 어떨까 싶어요.
세, 세 스푼.
어우, 세 스푼 됐어요.
<laughs> 됐어요? 아, 네.
네. 어어, 아, 섞이니까 괜찮네.
섞이니까 괜찮아요? 음. 음.
그쵸? 아, 이 정도면 괜찮죠.
아, 세 스푼 넣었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. 두 스푼만 넣길 잘했네요.
네.
확 달라졌어요, 맛이.
아, 사실 이 정도만 되면은 뭔가 요리가 어느 정도 완성이 됐다. 아, 전 이 정도면 괜찮다 봐요.
음.
거의 한 소주 한 두 병 정도는 때릴 수 있겠다.
두 병, 두 병 때릴 수 있다.
때릴 수 있겠다.
음, 두 병.
네. 어, 나도 사진 좀 찍어야겠다.
맛있으면은 이거를 어떻게 돈을 내야 되는 겁니까?
식권 받아요.
아, 식권이요?
예.
와, 이거 맛 최고인데?
전이 좀 남아서 제가 남은 음...
아, 네네. 아.
아,
짜릿한 맛인가요? <laughs> 저기 치를 치를 떠시는 것 같은데.
알 수 없네요. 솔직하게 말씀드려도 되는 거예요?
솔직히 가감 없이 그냥.
아, 좀 별로예요. 별로예요. 별로예요.
아, 안 돼! 요리를 한번 만들어봤어요. 봤는데 아,
배고팠어요. 음!
아 씹지도 않고 얘기, 씹고 얘기를 하셔요. 어떤 맛인가요?
라면 사리를 넣었으면 더 좋았을 것 같아요.
아, 라면 사리. 엠에스지 넣어야 맛있는 것 같아요. 어떡하냐 이거.
오, 스프 들어간다. 스프 들어간다.